안녕하세요. 슈퍼루키의 오소은입니다. 갈수록 심해지는 구직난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모여 공부를 한다는 취업 스터디가 성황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취업 스터디에 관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팁 1. 먼저 스터디의 목적과 기간, 모집 시 고려해야 할 사항, 모집 인원을 순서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모집 과정의 첫 단계는 스터디의 목적을 세우는 것입니다. 특정 기업이나 금융권, 영업 등의 특정 직무 취업을 목적으로 삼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서 목표는 세부적으로 세워야겠죠? 예를 들면 스터디 전원 자격증 취득이나 상반기 전원 취업 같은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스터디 기획서를 강의 계획서 형식으로 작성해 보세요. 상세한 기획서가 스터디 방향을 잡아준답니다. 또 스터디 기간은 명확하게 잡아두고 시작하는 것이 좋은데요. 공채 시작 한 달 전부터 서류 전형이 끝날 때쯤이 적당하겠네요. 스터디 횟수는 주 2회, 회당 3시간 정도가 적당하답니다. 스터디 팀원을 뽑을 때도 목표 직무나 기업에 필요한 지원 자격을 갖춘 사람으로 모집하세요. 스펙이 다는 아니지만 그 분야에 적극 관심을 가지고 준비를 해왔다는 뜻이니까요. 인원은 홀수보다 짝수가 좋고요. 4명에서 8명이 적당하답니다. 팀원은 스터디 경험이 있는 사람, 스터디를 통해 공채 합격 경험을 가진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더욱 좋겠죠? 그리고 교내 스터디는 학교 내 취업지원센터에서 활용이 가능하고요. 교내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장소에 구애받지 않겠죠? 학교에 따라 스터디 지원금 제도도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토동이라고 이름도 특이한 동아리예요. 어떤 동아리인가요?
네, 저희 호토동은 호텔 외식 조리과 토익 동아리라고 하여서 소수의 인원들로 구성되어서 토익 공부와 기초문법을 공부할 수 있는 작은 동아리입니다.
아, 토익 공부를 하는 동아리네요. 그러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 동아리인가요?
일주일에 2번 운영하고 있고요. 스터디 그룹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교수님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활동하는 동아리입니다.
팁 2. 자, 다음은 스터디 운영 형태와 역할 분배, 온라인 이용 방법, 취업한 선배들의 조언 순으로 낱낱이 파헤쳐 볼까요? 계속해서 스터디 운영 팁입니다. 우선 팀원들 간의 역할 분배가 확실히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조장, 총무, 과제 담당 등이 여기에 해당되겠죠?
또 오프라인 만남 외에 온라인을 이용하면 자료를 미리 공유해서 준비해 올 수 있고 스터디 때 잊고 못했던 피드백을 올리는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하니까요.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훌륭한 팁 중에 하나죠. 취업한 선배를 초청하면 커리큘럼이나 우리 스터디원들의 현재 상황에 대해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취업에 대한 전반적인 경험과 업계의 현재 이슈에 대해 듣는 좋은 기회가 될 테니까요. 네, 지금까지 취업 스터디 꿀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모집 과정과 운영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커리큘럼에 대해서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슈퍼루키의 오소은이었습니다.